코로나 일구 확진자가 계속 추가되면서 진단검사를 받는 사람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단검사 수요가 거의 대부분 제주보건소에 집중되면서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지쳐 쓰러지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진단검사 수요를 분산시키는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효형 기자입니다.
제주 주차장에 사십 대 여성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습니다. 보건소 직원들과 일일구 구급대원이 달려들어 응급처치를 시도합니다. 기저질환이 있는 상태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기 위해 선별진료소에서 기다리다 더위에 쓰러진 겁니다. 이 여성은 병원으로 옮겨진 뒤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최근 지역 내 연쇄 감염이 이어지면서 보건소 선별진료소엔 검사 대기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루 이천여 건의 진단검사 가운데 칠십 퍼센트 넘게 제주보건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한 시간 이상 대기는 예산일이고 보건소 밖 인도까지 줄을 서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차하기도 한 이십 분쯤 기다렸고 줄 서가지고도 거의 한 1시간쯤 기다렸어요. 날씨도 덥지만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두꺼운 옷을 입고 나왔거든요. 좀 기다리는 동안 좀 많이 피곤하고 그렇죠.
특히 발열 증세 때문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는 경우가 상당수라 기온이 높아질수록 긴 시간 대기하는 게 고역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주보건소 측에서는 안내요원을 늘리고 있지만 검사자가 언제 몰릴지 알 수 없고 모든 상황에 대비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제주도 내 설치된 선별진료소는 병원과 보건소를 포함해 열세 곳. 선별진료소별 대기 상황을 실시간 제공해도 기다리는 수고를 덜 수 있지만 제주자치도에선 아직까지 별다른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어, 특히 어, 이렇게 그 많은 분들이 그 검사를 어, 받고 있는 그 보건소나 그런 곳은 저희가 한번 조사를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어, 장시간 어, 이렇게 기다림에 대한 대비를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여름철 긴 시간 진단검사 대기 불편이 없도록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